배우요. 저는 아나운서.
개그맨이요.
영상이나 미디어 그런 영화 촬영하는 쪽.
저는 광고 제작해보고 싶어서.
자동차 디자이너에서 패션 디자인 쪽으로 갔다가 유아이, 유아이엑스 디자인.
사진 작가가 꿈이었습니다.
화가였었어요.
저 끼가 많아서요.
뉴스 같은 거 보면 살짝 멋있어서. 상황 한번 설명해 주세요. 지금 서교초등학교 앞에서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. 현장 만나보시죠.
어머니, 고구마 호박이 아니라 호박 고구마예요.
카메라가 좋아서 영상 찍는 게 좋아지고 영화도 좋아해가지고.
저희 고등학교에 이 학년이 되면 과를 직접 정해야 되는데 다른 과보다 영상과에 더 관심이 많이 가서
사람 담는 일을 하고 싶어서.
그림을 잘 그리다 보니까.
네. 그래도 열심히 하면.
저는 지금처럼 계속 노력하고 꾸준히 열심히 하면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어... 네.
저는 입에 연필 물고선 발음 교정 좀만 더.
계속 하고 있습니다. 광고 에이전시에서 아트 디렉터 지금 맡고 있습니다.
네, 어느 정도 이룬 것 같아요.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거기에 맞는 이제 수입도 벌면서 일반 회사원 친구들이 부럽다고 항상 얘기하는데 그 부분을 어느 정도 인정하면서 즐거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.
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그 꿈을 이루진 못했고요. 경영대학교 나와서 자그마한 그냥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용기가 없었던 것 같아요. 아버지 어머니한테 화가 되고 싶습니다. 저 좀 밀어주십시오 하면 제가 이게 부모가 돼보니까 내 자식이 그렇게 한다 그러면 밀어줄 것 같아요. 용기가 없어서 그런 말을 못했던 게 후회되고 또 이유가 아니었나 생각돼요.
꿈을 이루지 못해도 일상에서 얻는 행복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다른 행복을 찾으면서 살면 불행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.
찾으면 되죠.
지금 이렇게 됐을지 모르겠지만 잘 됐어. 앞으로 잘 될 거야.
아, 어린 시절? 더 열정적이어서 됐었는데 왜 이렇게 겁을 냈는지. 너가 하고 싶은 일을 좀 더 확신을 갖고 나아갔으면 좋겠다. 좀 더 빨리 이루지 않을까라는 말을 하고 싶습니다.
택승아, <laughs> 꿈이 화가였는데 그걸 얘기하지 못하고 혼자 전전긍긍했던 너를 바라보면 내가 너무 마음이 아파. 말을 하면 그 말을 통해서 너 힘을 얻을 수가 있거든. 누가 네 꿈이 뭐냐고 물어보면 화가라고 당당히 말해줬으면 좋겠어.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어. <laughs>